기존의 공간 활용이 정말 최악이었던 주방을 어떻게 바꿨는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객님께서는 기존의 아주 좁은 주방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갈망이 굉장히 컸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큰 니즈는 이 주방에 있는 이 식탁, 이 식탁이 절대 이곳을 벗어나지 않았으면 했고 그것이 제일 큰 니즈였습니다. 기존에 짧았던 이 벽을 이만큼 끌어내서 이 싱크대가 안정적으로 받아줄 수 있는 벽을 만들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인덕션, 그 다음에 이쪽에는 삼성 식세기가 들어가 있고, 이쪽에는 또 깜포르테 800 싱크볼을 넣고, 여기에는 또 이렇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4way 수전을 넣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꺾일 수밖에 없는 구조에서 제가 제일 신경 쓴 게 바로 이쪽 도어입니다. 지금 이쪽 도어랑 이쪽 도어의 사이즈가 다른데 이쪽 도어를 더 크게 함으로써 사람이 더 많이 마주하는 시야에서 더 거슬림이 없게 표현을 했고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를 배치해 드렸고, 그리고 이쪽에 틈새 수납도 놓치지 않고 넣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기존 주방 벽이 이 정도로 굉장히 짧았는데 식탁이 들어가면 다 튀어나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 그래서 그것을 안정적이게 받아줄 수 있게 벽을 연장해서 결국 이 공간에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4인용 식탁이 아주 알맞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진 주방벽 두께를 어울리는 적정한 두께로 설정해 뒀고요. 그 반대편으로 넘어와 보면은 이 필름 라운드 벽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. 이 필름 라운드 벽 아래에는 디스플레이 공간을 만들어 드리고 그 위에는 화병과 조화를 만들어 드렸는데요. 이 조화는 이제 고객님께서 그냥 고객님 마음에 들 때, 좀 리프레시 하고 싶을 때 이 꽃들만 바꾸면 그 매번 다른 느낌을 이 공간에서 느낄 수 있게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 디스플레이 공간이 여기 현관에서 들어올 때, 또 이 거실에서 바라볼 때, 이 아이방에서 바라볼 때 이 느낄 수 있는 메인 공간이 되게 했고요. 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. 바로 이 안방과 이 서재에서 나올 때, 여기를 걸어 다닐 때도 이 디스플레이가 보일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접목시켰는데요. 그건 바로 이제 현관의 거울입니다. 여기를 지나갈 때 현관의 거울을 보면 나는 정확히 보이지 않고 이 디스플레이 공간이 보일 수 있는 그 시선의 각도를 정밀하게 계산해서 저 위치에 딱 거울을 만들었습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이 공간이 단순히 이쪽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온 사방에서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.
Before, after.